우리가 이 사회에 지금 애가 많이 안 놓고 지금 줄어드는 이유, 이 이유를 크게 찾아야지 우리가 너무 자꾸 발끝에서 찾는단 말이죠. 이 큰 틀을 봐야 돼요. 이 앞으로 시대가 지금 안 다가와가지고 우리가 이런 어떠한 일을 못하고 있을 때, 헤매고 있을 때니까, 이 헤매고 있을 때 이 아이들을 생산을 하게 되면요, 헤매며 살 아들이 놓아져요. 헤매면서 살 때 애를 헤매는 사람들이 애를 많이 놓으면 이 애들이 헤매는 유전인자 가지고 나온단 말이죠. 응? 우리가 얼마나 악착같이 공부를 했느냐면 2차 대전이 일어나가지고 악착같이 살려고 하는 데서 우리가 태어났거든요. 우리는 막 악착같이 출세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성장을 했어요. 요 얼마 안 되는 시대에서부터 이제 헤맵니다. 헤맬 때 이제 이 아이가 줄어들죠. 이럴 때 애 몇 안 놓는다고 이 나라 안 망해요. 응? 하지만 우리가 지금 결혼을 안 하는 이유는 우리가 지금 이 짝 짓는데, 그죠? 서로가 뜻이 맞는 사람이 없고, 뭔가 주관이 바로 선 사람이 없고, 뭔가 이렇게 만나갖고 조금 이러다가 또 헤어지기 쉽고, 왜? 주체가 없거든요. 우리 지식인들은 어디에 반하느냐, 이걸 지금 알아봐야 돼요. 우리 지식인들은 지금은 지식사회잖아요. 지식인들은 어디에 내가 마음이 가느냐. 너의 주체가 있어야 돼. 너의 이념을 가지고 있어야 돼. 내가 살아나가는 뭔가 이념을 내한테 털어놓을 때, 뭔가를 정리를 할 때 그냥 안 보이는 겁니다. 이게 지식은 이념을 먹고 간다는 거죠. 이념을 찾아서 돌아다니는, 이 그 밤에 불을 찾아다니는 그 이게 불나비나 똑같은 거예요. 이념이 없으면 지식인은 살맛이 안 나는 게 지식인이야. 근데 요새 아이들이 지금 이념이 있냐? 우리 젊은이들 이념 있어요? 없지. 지금 가만히 생각해보면 없죠. 그래서 여자들이 안 좋아하는 겁니다. 여자들이 홀딱 반하게 하려면 내 이념이 투철해야 돼. 이걸 가지고 사람은 만나지만, 만나는 시대는 열어줬지만 아무나 만나도 돼요. 저 뭐 혼자서 저쪽에 저 뭐 저 그 요만한 빵 먹는데 어디? 요만한 빵하고 뭐 안에 뭐 이어가 주던 거 먹는 거. 패스트 푸드인가 뭐, 그런 거 하는데 이렇게 혼자서 먹는데 요 좀 앉아도 돼요? 앉으라 그런다고. 그냥 먹다가 보면 이야기하고 통하면 만나요.
옛날엔 그래 못 만났거든. 에? 남녀가 7세 부동자세라고. 7살 때도 손 못 잡아서 7살만 되면 손을 못 잡게 했단 말이죠. 근데 요새는 뭐 그게 쉬운 시대지만 뭐로 갖고 고리를 딱 걸어놨느냐. 너희 이념이 안 나오면 나는 너한테 안 반하게 돼가 있습니다.